안녕하세요. 청담다육입니다. 자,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국민이들 분갈이를 시작해 보려고 지금 오전부터 제가 분갈이 몇 개는 했어요. 지금 마디바는 벌써 분갈이 해가지고 자리로 옮겨놨고, 요 미니벨 금도 분갈이를 이렇게 마쳤고요. 그리고 요 블루컬스 요 아이도 이렇게 좀 롱분인 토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이제 더 얼굴도 빵빵하게 키우길 바라면서 분갈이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예, 지금 이 아이들 여기 앞에 보면은 이 아이는 샴페인, 그리고 여기는 핑크 샴페인, 여기는 또 심어준 지 얼마 안 됐는데 처음부터 너무 작은 분에다 심어줬던 거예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나 커질 줄 모르고 세상에 굳히기만 할 것 같았는데 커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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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얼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아이들 어차피 하엽지긴 하겠지만 이 아이들도 이만큼은 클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됐지만 더 큰 분에 옮겨주고, 그리고 이 아이는 화이트 샴페인. 얼마 전에 제가 삽목판에 요 아이가 있다는 걸 봤어요. 그래가지고 요 아이를 또, 요 아이도 또 이제 집 찾아줘서 이렇게 샴페인 식구들, 퍼플 샴페인 또 있거든요. 이제 그 아이는 화분이랑 아직 적당해서 그 아이는 분갈이는 패스하고, 요렇게 또 분갈이 맞춰가지고 아이들 쪼로록 함께 놔두려고 오늘 샴페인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분갈이 스타트 하겠습니다. 요 샴페인은 제가 얼마나 분갈이를 안 했는지 솔직히 기억이 없어요. 요 아이 제가 일단은 털고 이렇게 털어갖고 뿌리 정리하고 흙 정리하고, 아우 세상에, 이제 보세요. 깍지나 이런 거는 없어요. 깔끔해요. 뿌리도 이렇게나 건강하죠. 자, 근데 목 대보세요. 세상에. 이렇게나 굵습니다. 이 아이도 저랑 함께한 지 오래됐으니까, 나 오래됐어요. 묵둥이에요. 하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웬만한 이런 좀 이렇게 묵은 뿌리들은 또 다 잘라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훑으면서 떨어지는 뿌리는 어차피 그렇게 새 뿌리가 나도 그렇게 큰 역할을 못하니까 이렇게 잘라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뿌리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잘려나간 부위 있잖아요. 이런 부위는 이렇게 톡톡톡톡 약을 바로 발라주자마자 저는 바로 분갈이 할 거니까 이렇게 이것도 띄고, 그리고 요 샴페인 완전 색감 널널하게 핑크핑크 널널하니 묵은 아이 답죠? 요 아이도 지금 뿌리 정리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요 아이는 핑크 샴페인. 아니, 응, 맞다. 핑크 샴페인. 아, 요 아이 처음부터 좀 큰 분에다 심어줄 걸 했었는데, 진짜. 한 5개월 됐나요? 제가 이 아이 데려와서 심은 지가? 빼놓고. 세상에. 흙 많이 털지 않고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다 제 흙이니까 요 아이는 이제 분만 up 시켜주는 거죠. 그래도 꼼꼼하게 수관에 뭐가 깨끗한지 혹시라도 요사이 깍지가 깍지가 말도 못하다는 영상이 계속 올라오거든요. 아직까지는 제 아이들은 깍지는 발견을 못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체크하고요. 뿌리는 또 이 아이도 이렇게 훑으면 이렇게 떨어지는 뿌리는 어쩔 수 없어요. 또 다시 뿌리 내리면 되니까. 봄날이고 하니까 따뜻따뜻하고 햇살도 좋고 하니까 뿌리도 바로 내릴 거예요. 네. 쑥 쏟고, 이제 화분을 또 정해야겠죠? 화분을 어떻게 정할까? 요 아이, 요 동그란 요 화분에는 요렇게 화이트 샴페인을 좀 심어주려고 해요. 요 아이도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요만할 걸 제가 받은 것 같은데 이 아이도 엄청 컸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좀 이렇게 이 정도 화분에 심어도 금방금방 클 것 같아서 여기다 심고, 또 여기는 이 화분은 제 남동생한테 받은 화분. 네, 여기다 이렇게. 그래도 작네요. 어메? 이게 아닌데? 작아요. 이 아이도 완전히 큰 화분에다 심어줄까? 심어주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여기다 심을까요? 이렇게? 그냥 샴페인을 여기다 이렇게 심고, 그러면 이 아이는 더 큰 화분.
여기 또 있어요. 아주 큰 화분. 이거 일단 대보고요. 여기다 이렇게 딱 심어주면 되겠다. 여기다 이렇게. 사이즈도 또 진짜 얼마나 얼빵이로 키울 건지 이렇게 딱 심어주면 되겠어요. 이 화분에 휴밀리즈가 있었는데 워낙에 7렐레 8렐레 있어가지고 이 아이도 어제 비워놨었거든요. 그러면 마사 깔고, 마사는 미리 이렇게 깔아놓고 아이들 이제 하나하나 심어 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그래도 이렇게 앞이라 하고, 제가 그냥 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입장 걸치는 식으로 이렇게 심어줘야겠어요. 이렇게 흙이 조금 올라오게끔 이렇게 심어줘야겠어요. 이제 흙 키워가면서 분갈이 스타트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잘 자라라, 뿌리 잘 자라라 하고 이렇게 또 칼슘도 넣어주고요. 요런 모습, 이렇게 해서 엉덩이 살짝 들어가면서 이쪽에도 흙 한번 넣어주고, 또 이쪽에도 엉덩이 살짝 들어서 흙 한번 넣어주고, 또 여기도 엉덩이 들어갔고 흙 한번 넣어주고, 또 이쪽에도 흙 한번 넣어주고, 그래서 또 쑥쑥이 한번 하고요. 어제까지 국민이들 물도 주고, 이제 분갈이 할 아이들만 제 자리 이렇게 분갈이 쪽으로 다 이렇게 빼놓고 물을 다 줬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 분갈이 하고 며칠 있다가 또 물 주면 되니까, 일단 분갈이 시급한 아이들 먼저 이렇게 하나하나 분갈이 해갑니다. 근데 보통 분갈이를 영상 안 찍으면서 분갈이를 하면 쓱싹쓱싹 해가지고 금방금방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최소한 하루에 분갈이 한 10개씩은 해야지 봄 분갈이 빨리 끝낼 수 있는데, 이렇게 영상을 찍어가면서 하다 보면은 진짜 서너 개? 이렇게 하면 그냥 하루를 다 잡아먹거든요. 영상 찍을 준비해야지, 영상 찍어야지.
찍은 것도 편집해야지. 또 그렇다고 또 안 찍을 순 없잖아요. 어떤 영상 이렇게 매일매일 올리는 또 기다리시는 분 기다려 주실까 <laughs> 싶지만 기다려 주시리라 믿고, 또 기다려 주시는 구독자님들, 유치님들 또 무언의 약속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영상 이렇게 매일매일 찍는데 또 안 찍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분갈이 영상 찍고, 그러니까 또 영상에 안 담아지는 분갈이 아이들도 엄청 많죠. 그러니까 일단은 어딨지? 어딨지? 이름표? 이름표 챙겨야 돼요. 이름표. 핑크 샴페인은 일단은 분갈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옆으로 두고 요 화이트 샴페인 심어 볼게요. 화이트 샴페인도 제가 이렇게 뿌리 정리는 미리 했어요. 저는 요 아이가 왜 삽목판에 가 있는지, 응? 저번 날 이 아이 발견하고 넌 거기 왜 있니? 그랬어요. 이 아이가 왜 삽목판에, 분명히 제가 샴페인 종류였으면은 이렇게 화분에 심어줬어야 되는데 이 아이가 왜 거기 삽목판에 가서 있었던 건지, 응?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제가 어차피 제가 거기다 심어놨으니까 거기 있겠죠. 화분이 없었나 그때? 그렇지는 않았을 텐데 너무 작아서 조금 키워갖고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거기다가 놔뒀던 건지, 어쨌든 좀 많이 커가지고 이렇게 화분으로 이제 level up 한 거죠. Level up 했으니까 열심히 열심히 예쁘게 예쁘게 잘 자라보자. 자, 이렇게 해서 화이트 샴페인도 분갈이 끝. 자, 이제 마지막 샴페인을 여기다가 이렇게 목대가 좀 있어서 이렇게 조금 올라오게 심을까, 사각 화분에 심어도 예쁠 것 같은데, 근데 아니야, 이렇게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일단 뭐 심어놓고 또 마음에 안 들면 뽑으면 되니까, 물 주기 전에 뽑으면 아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올려 심어도 좋을 것 같아요. 목대가, 세상에 목대가 이렇게나 튼실하게 자라준지는.
그러니까 진짜 다육이는 오래 키우고 봐야 돼요. 오래 키우고. 진짜 이 아이 샴페인 처음 들였을 때 진짜 시퍼러둥둥 해가지고 이게 뭐가 이쁠까, 뭐가 이뻐서 다들 키울까 그랬었는데, 세상에 해가 거듭할수록 예쁜 모습 보여주니까, 아, 이래서 다육이를 키우는구나. 그래서 제가 늦바람으로 지금 느지막이 국민들한테, 이렇게 좀 꽂혔다 그럴까요? 꽂혀가지고 요즘은 거의 청아이들 안 드리고 국민이만 자꾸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또 제가 묵은 아이들도 드리기보다는 이렇게 좀 이렇게 퍼렁퍼렁해도 커가는 과정이 또 궁금하고 보고 싶어가지고 또 이렇게 퍼렁퍼렁한 애들 드렸는데, 퍼렁퍼렁한 애들 또 보다 보면 또 이런 아이들, 아, 너무 예쁘잖아요. 아, 짠. 아, 근데 다 뚝딱뚝딱 심었는데도 아주 짱짱하게 이게 움직이지도 않아요. 이름표도 이렇게 달고 꽂고, 자, 샴페인, 나 샴페인이야. 나 묵은 샴페인이야. 이렇게 분갈이 끝났습니다. 이제 정리 좀 하고 또 올게요. 분갈이 마치고 요렇게 한자리에 아이들을 모아봤습니다. 미니벨금도 이렇게 분갈이 깔끔하게 됐고요. 여기는 블루컬스, 그리고 영상에 담아드렸던 화이트 샴페인, 그리고 여기는 어제 물 주다가 요 홍매화 요 그 한 목대 하나가 이렇게 부러졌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저도 콩분에다가, 그러니까 미니미니 콩분에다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리고 샴페인, 아, 색감 너무 예쁘죠? 샴페인. 뒤쪽으로는 핑크 샴페인. 아, 여기는 올대 잎장 그 핑크빛인데, 아, 송엽장은 지금 열심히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푸릉푸릉합니다. 오늘 이렇게 샴페인 세가족 분갈이 영상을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청담이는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